화물차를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는 바로 차량에 추가할 옵션을 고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은 차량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지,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때 필수 옵션과 선택 옵션을 정확히 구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필수 옵션은 차량을 안전하게 운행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기능들입니다. 이러한 옵션들을 간과하거나 선택하지 않으면 장기적인 운영에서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필수 옵션에는 차량의 기본적인 성능과 안전성을 보장하는 중요한 기능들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안전벨트, ABS, 에어백과 같은 안전장치는 필수적으로 장착되어야 합니다. 또한 엔진 출력이나 차체의 강도, 내구성 등도 매우 중요한 요소로 이러한 기능들은 차량의 안정적인 운행을 보장하고 사고 발생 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와 같은 필수 옵션들은 기본 성능을 보장하며 차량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해줍니다. 반면 선택 옵션은 운전자의 필요나 운송 업무의 특성에 맞춰 추가로 선택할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선택 옵션은 특정 운전 스타일이나 화물 운송 업무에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자주 장거리 운전을 하거나 복잡한 도로 상황에서 운전하는 경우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나 편의 장치들이 선택 옵션으로 제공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운전의 편리함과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지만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예산을 고려해야 합니다. 선택 옵션의 또 다른 예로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나 다양한 주행 보조 장치들이 있습니다. 특히 장시간 운전이나 다양한 환경에서 운전하는 경우 이러한 옵션들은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더 안전한 운전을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택 옵션은 예산에 따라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필요성에 따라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이러한 추가 옵션들이 차량 가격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비용 대비 효과를 잘 따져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화물차를 구매할 때 필수 옵션과 선택 옵션을 명확히 구분하고 본인의 운전 스타일과 화물 운송의 특성을 충분히 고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산업군에서 요구되는 특수한 기능이 있을 수 있으므로 구매자는 자신의 필요와 운송 업무에 맞는 옵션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장기적인 차량 운영을 고려할 때 선택한 옵션들이 운전의 편리함뿐만 아니라 차량의 유지 비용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결국 화물차를 구매하는 과정에서 필수 옵션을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선택 옵션은 필요에 맞게 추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각 사양을 충분히 검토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차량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신중한 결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효과적으로 나타나 차량의 성능과 운전자의 안전을 보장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